공개용 보고서 제출 안내. 평가관리 최종평가관리의 최종 보고서 현황 메뉴로 이동합니다. 대상 과제 보고서 구분의 팝업 버튼을 클릭하여 새 창에서 제출 마감일과 안내사항을 등록하고 안내 대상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고서 구분의 최종 보고서 공개용으로 된 대상 과제를 체크하고 제출 안내 통보를 클릭합니다. 공개용 보고서도 기존 최종 보고서 제출 방법과 동일하나 보고서를 내려받지 않고 가지고 있는 보고서의 수정 내용을 반영하여 탑재하도록 권장합니다. 공개용 보고서는 평가 결과 확정 처리 후 진행 가능합니다. 공개용 보고서 제출. 연구자로 로그인하여 과제평가 보고서의 보고서 제출 메뉴로 이동합니다. 보고서 구분이 최종 보고서 공개용인 대상 과제를 선택 후 공개용 보고서를 첨부하여 제출합니다.